명확한 거는 피가 끓는다. 내 피가 뜨겁다. 너무 뜨겁다 그러면 미코노스 가는 거고, 가족여행이다 이러면 낙소스야.
맞아. 낙소스로.
그게
여기는 가족 단위 훨씬 많지.
낙소스 가는 배. 낙소스 초콜릿. 이거 맛있대?
선생님 이거 들고 있잖아. 여기 기념품이야.
Ah, paramos un ratito, había una tiendita muy linda de mermeladas.
할머니, 탁구 치고 있어. 카드 게임.
야, 저기 역도 들고 있잖아.
너무 귀엽다.
할머니 진짜 좋아하셔.
너무 귀엽다.
저 뒤에는 역도하고 있네.
여기 옛날 사람 모습인가 봐, 그치? 응.
여기 낙소스 섬에 오신 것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낙소스 진짜 좋아요. 낙소스는 미코노스보다 바람이 일단 덜해. 미코노스는 바람이 너무 불어서 이렇게 야외에 앉아있을 수가 없었어.
네.
바람 때문에 막 태풍 불듯이 불어가지고 불안해서 막 밥을 먹을 수 없는 거였거든. 근데 여기는 바람이 훨씬 잦아서 좀 더 평화롭고 사람도 훨씬 적고 덜 유명해서.
예.
감자튀김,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와, 맛있겠다. 링기니 마리나라.
마리나라.
Pork chop.
치킨 너겟.
치킨 너겟.
와우. 야, 아주 그냥 한 솥을 갖다 줬어. <laughs>
여기도 분위기가 너무 좋아. 낙소스.
마음에 들어.
빨간 꽃 있는 데 있어?
아니야, 조금 더울 것 같아.
<laughs> No more sun today.
No more sun. Why?
Already had a lot of sun.
Greek 샐러드.
엄청 상큼하고 맛있어.
재료가 진짜 신선하다. 방금 막 다 막 딴 것 같아.
낙소스 local 재료들로만 만들었대잖아.
응, 응,
내가 이 섬이 굉장히 음식이 맛있기로 유명한 섬이랬어.
응.
그래서 목축도 하고 이런 농장도 있고 그래가지고.
Fisherman's 리조또.
어부의 밥이지. <laughs> Beer beef.
그리고 beer beef. 역시 감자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낙소스 감자 유명해. 배고픈 꼬꼬마. 맛있어? 너 좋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죠?
그래?
응.
딱 입맛이야?
응.
맛있게 먹자.
여기 낙소스 부동산에서 매물 봤어요. 뭐 10평에서 40평 정도까지 원룸에서 3 bedroom에서 이거 수영장 딸린 거가 13만 유로부터 시작. 13만 유로면 얼마야?
1억, 1억 6천, 7천?
부터 시작. 이거는 좀 비싸다.
이건 빌라.
빌라. 이게 bedroom이 4개. 그럼 53만 유로.
Bedroom이 4개네.
이거 이제 큰 거.
화장실 3개. 53만 유로.
9억?
하면, 아니요. 7억 8, 8억, 7억 5천 정도?
그래?
응.
아, 이쁘다. 낙소스 해안가.
오케이.
거기다가 토핑 올려.
맛있어. 잘하네.
애기
응.
문만 남았어.
문만 남았어.
그래도 신전에 문이 남은 거야. 엄청 멋지다.
저 미니 성당이야. 미코노스보단 낙소스가 난 것 같아.
한가지고 평화로우니까.
명확한 거는 피가 끓는다. 내 피가 뜨겁다. 너무 뜨겁다 그러면 미코노스 가는 거고, 가족여행이다 이러면 낙소스야.
맞아. 낙소스로.
그게
여기는 가족 단위가 훨씬 많지.
그리고 여기가 바람이 일단 훨씬 덜 불어.
안전하고 물가 싸고.
응. 어. 미코노스는 바람이 너무 불어. 물가도 너무 비싸.
오, 너무 비싸.
어.
거기는 피가 끓는 청춘들이 nightlife를 즐기러 가는 데랬어.
낙소스가 훨씬 나아.
막 클럽,
거긴 클럽이 유명하니까. 우린 낙소스가 훨씬 낫다.
우리 어제 저녁 먹었던데.
응. 맛있었어.
타베르나 어센틱 낙소스인가?
저기 뭐 춤추는
어. 나 그 구글 평점 높았던 곳.
어. 여기 강력 추천.
양이 어마어마해.
파스타 진짜 맛있어.
네, 진짜 파스타 강추.
우리 지금 프로코피우스 비치 왔지. 버스 타고.
프로코피오스 비치.
여기 버스.
길어 길어.
낙소스 안녕. 안녕. 재밌게 잘 놀았어.
이제 그리스 본토로 갑니다.
출발.
세상의 배꼽이야? 세상의 중심?
제우스가 갑자기 비가 막 돌풍이 불면서 비가 쏟아지더니 예측.
이야.
와, 저 수도원은 저 꼭대기에 어쩜 저렇게 지었을까?
맛있어. 진짜 맛있어.
간제비가 인정했어? 홍천 간제비가?
어, 진짜 수준급이야.
어.
Respect.